요즘 애들이 즐기는 게임을 엄마 아빠도 해본다. 안녕하세요, 엠씨 로이드입니다. 오늘의 게스트 로미오와 줄리엣님을 모셨는데요. 처음으로 제가 준비한 요 게임은 바로 밸런스 게임입니다. 밸런스 게임이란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엄마?
난 못 들어봤는데.
유추를 해봐. 밸런스 게임 뭐 같아?
몰라.
이 밸런스 카드 안에는 끝까지 꼬투리를 잡아라 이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 이거 제가 직접 돈 주고 샀습니다. 지하철에서 삼십 분 동안 사람에 찡겨 서서 가기, 혹은 세 시간 동안 사람 없는 지하철에 앉아서 가기.
첫 번째,
찡겨서 가기.
근데 삼십팔 도인데 에어컨이 고장나서 땀냄새가 <laughs> 지하철 안에서.
당장 내려.
그러면 세 시간 동안 사람 없는 지하철에 앉아서 가는 게 낫다. 아, 근데 이십 분에 한 번씩 환승을 해야 돼.
시원하게.
아이고, 나는 차라리 냄새 맡고 말겠다.
아,
근데 일 다시 일에서 탔는데 사람들한테 밀려서 구 다시 일까지 밀려났어.
좀 힘들긴 하지만.
오, 그래도 삼십 분 동안 간다.
응, 응.
근데 앞사람 정수리 냄새로 호흡을 해야 돼.
숨 안 세고 그냥. 고개 한쪽으로 돌리고.
삼십 분 동안.
어, 고개 이쪽으로 이렇게 하고 반대쪽으로.
선반 위로 올라가.
<laughs> 또 두 번째, 나의 미래 애인은 빚이 백억이 있는데 나만 보는 애인. 근데 돈은 <laughs> 백억이 있는데 바람 피는 애인.
아니요.
빚이 백억 있는데 나만 보는 애인이냐?
응.
돈이 백억이 있는데 바람 피는 애인이야.
돈이 많은데 나만 보는 애인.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아휴.
수능날이 되었습니다. 뒷자리에 이제 앉아서 시험을 딱 앉은 거야.
응.
근데 대각선에서 신들린 듯이 다리를 떠는 사람이 있어. 혹은 엄마 뒷자리에서 <laughs> 진짜 신들린 친구가 있어. 뭐가 나은 것 같아?
대각선에서 신들린 듯이 다리 떠는 사람.
근데 비트에 맞춰서 다리를 떨어. 막 리듬을 타면서 막 쿵쿵 짱 이렇게 하면서.
응.
아주 좋지. 아주 좋지. 수능날인데.
근데 거기에다가 탭댄스 구두 신고 왔어.
정신 나간 놈이지.
그럼 엄마 만약에 뒷자리에서 진짜 신들린 친구가 있어. 시험장에서.
시험장에서 차라리 그 사람이 내 생각에 나을 것 같은데.
근데 뒤에서 막
아, 말도 막 해?
근데 왜 이걸 왜 하는 거야?
자, 내 애인은 허세가 많은 애인 혹은 짠돌이 애인. 어떤 애인이 더 나을 것 같아?
짠돌이.
짠돌이? 근데 생일 선물을 사주고 아빠한테 더치페이 하지.
생일 선물을 사주고
어. 예를 들면은 한 삼십만 원짜리 시계 갖고 싶어서 사, 아빠가 사달라고 딱 했어.
응. 사주. 응.
엄마가 사줬어.
응.
근데 갑자기 더치페이 하지. 생일인데.
생일인데 그건 아니지.
음. 그건 아니야?
그 더치페이가 더 낫지, 그래도 차라리.
그럼 일단 더치페이가 낫다?
그렇지.
근데 영화 볼 때 팝콘 개수까지 정확히 나눠.
그냥 열받는 거지.
마지막으로 커플링으로 편의점에서 보석반지 사탕을 사주는 거 퉁치는 거야.
아, 현실이 그렇다면 괜찮지.
괜찮아. 괜찮아.
오, 그건 괜찮아?
어.
그렇지.
근데 실제로 그런 적 있어?
안 해봤지만, 안 해봤지만, 안 해봤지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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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반지.
꽃반지? 엄마 해줬어? 옛날에?
무슨 꽃반, 꽃반지냐?
꽃반지 안 했잖아. 그거 풀때다가 꽃반지 했잖아.
무슨 꽃반지를 언제 해줬어? 저기 웃겨본다.
웃기는 거야, 저거.
어, 어, 어. 졸릴라가네. 이 좋은 날씨에 여기다가 앉아 안에서 이거 하고 있다니.
용돈을 삼십만 원 받는 백수냐?
응.
월급 칠백만 원인 직장인이냐? 둘 중 뭐가 나아?
칠백만 원 받은 직장인.
근데 평균의 퇴근 시간이 매일 밤 열두 시야.
에이, 그, 그거 힘들어.
매일 밤.
어.
그러면 삼십만 원 백수가 나은 것 같아?
그럼 칠백만 원 할란다.
어, 칠백만 한다.
응.
근데 일 년에 딱 삼 일 휴가 줘.
아이고, 좀 힘든 일이긴 한데 하는 데까지 해보지 뭐.
칠백은 포기할 수 없다.
응.
싸울 때 하루 종일 화내는 애인 혹은 하루 종일 우는 애인.
차라리 우는 것이 낫겠다.
아빠는?
하루 종일 우는 게 낫지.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자기야 왜 그래 했는데 울기만 해.
내비둬, 울으라고.
<laughs> 근데 우는 소리가 고라니 소리로 하루 종일 우는데.
울다 지치겠지. 내비둬야지, 울으라고.
그럼 나가버려.
나가버리지. 그러니까 너 울으라고 내비두고 나가.
아, 그래도 화내는 것보단 그래도 우는 게 낫다.
응.
게임에 미친 애인 혹은 술에 미친 애인.
개인.
근데 밥을 먹을 때 애인이 게임하고 있는 동안 아빠가 입에다가 계속 밥을 먹여줘야 돼.
컴퓨터 부숴버려.
근데 게임에서 다른 플레이어랑 연애를 하고 있어.
컴퓨터 부숴버린다니까.
어, 근데 이거 되게 진짜 처음 봤는데 조건들이 장난 아니다.
희한한 것도 다 있다.
일 년 동안 매일 집에서 방콕을 할래? 아니면 매일 무조건 다섯 시간 외출하게 할래?
다섯 시간 외출.
근데 장염 걸려도 외출을 해야 돼. 밖에는 화장실 없어. 몰래 막 숨어서 싸야지.
이렇게 화장실이 없으면 어떻게 하냐 그거를. 그럼 차라리 방콕 갈란다.
근데 창문이 없어서 햇빛도 못 봐. 방콕 가는 동안.
그럼 우울증 걸리게?
일 년 동안.
에이, 끔찍하네.
장년 걸린다 그래, 그럼.
근데 나가기만 하면 천둥번개 치고 실외에 있어야 돼. 안에 못 들어오고 계속 밖에 있어야 돼.
밖에서 일단 그렇게 해. 그러니까 이 천둥
어, 씨, 그래도,
아빠는
번개 쳐도 이 천둥 번개 계속 하루 다섯 시간 동안 치는 것은 아니거든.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창문 없는 방콕보단 낫지.
그렇지.
아, 햇빛 없는 방콕이 일 년 동안 어떻게 있어.
창살 없는 창살 없는 감옥이지 그게 뭐야.
그건 죽음이야, 죽음.
히키코모리 해가지고 집에서만 가만히 방콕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 어려움이 없대. 그냥 집에서 계속 방콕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첫 번째, 격투기 선수한테 맞고 정형외과 의사한테 수술을 받냐? 정형외과 의사한테 맞고 격투기 선수한테 수술을 받냐? <laughs>
치, 치. 격투기 선수한테 맞고 정형외과 의사한테 수술을 하는 게 낫지.
엄마 격투기 선수한테 맞아봤어?
안 맞아봤는데.
사람이 많은 카페에서 코딱지 파는 애인, 방귀 뀌는 애인인데 소리 냄새가 풍부해.
코딱지 파는 게 낫지.
<laughs> 근데 입 옆에 코딱지가 <laughs> 묻어있어. <laughs> 여기 엄마가 여기 코딱지 묻어있다 생각해봐.
그걸 살포시 닦아줘야지.
근데 코딱지는 몸에 좋다면서 먹어.
뚜루루.
네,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요즘 애들이 하는 밸런스 게임을 우리 엄마 아빠랑 한번 해봤는데 어땠어요, 게임?
재밌었어요. <laughs>
또 엄마 아빠가 하니까 좀 뭔가 새로운 관점도 좀 있는 것 같고, 아, 되게 저도 재밌게 찍었는데 아빠는 어떠셨나요?
뭐 재밌었어요.
이거를 만약에 누군가한테 또 한번 추천해준다 라고 할 경우에는 어떤 분한테 한번 추천해보고 싶죠?
이모들한테.
이모들한테?
어.
다음에는 제가 한번 섭외를 해서 이모들한테 한번 또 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게임으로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Up to you! 둘, 셋, 뿅! 과도한 생각은 망설임을 낳는다. 즉시 기회를 잡아라. 자, 잠깐 기다려.
뭐 하라고 그러는 거야 대체.
일단 가, 일단 가만히 있어.
내가 아빠 많이 하라고 그래. 나는 할 말도 없어 이제.
내가 코미디언이야 내가.
<laughs> 나 이제 할 말도 없어.
나 요즘 애들이 즐기는 게임을 엄마 아빠도 해본다. 안녕하세요, 엠씨 로이드입니다. 오늘 <laughs>